최종회 법정씬 엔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김도기 좀 죽이려고 안 하면 안 될까요? 진짜 볼 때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인데요. 물론 죽은 척하다가 다음 회에 오 분 만에 등장시키는 모범택시 클래스처럼 이번에도 죽을 뻔한 위기에서 다시 살아 돌아오는 불사조 김도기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티저를 보면 나중에 재판 장면이 있던데요. 금사회를 총괄한 교구장의 재판이 아닌가 해요. 실제로 정의구현이 되지 않았으니 드라마에서라도 이뤄줘야 하잖아요. 블랙선에는 여섯 명의 사장이 있었지만 박현조 총경이 실질적인 사장으로 묘사됐는데요. 그러니 경찰이 신고한 사람을 잡아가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죠. 온하준과 가까운 브이아이피 고객 양사모도 교구장을 잘 아는 것을 보면 모두 한통속이고요. 승리 단톡방에서 소위 경찰총장으로 불렸던 윤모 총경은 경찰청장보다도 힘이 센 실세라며 승리가 친분을 과시했잖아요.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한 경찰 중견 간부 윤총경의 유착 의혹 수사를 경찰에 맡겼으니 수사가 제대로 될 리가 없었죠. 민정비서관 아래에서 근무하다가 경찰청 본청에 좋은 보직을 받아 복귀했으니 실세로 봐야 한다는 의견이 파다했으니까요. 청와대 내 비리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라 잘 나가던 사람이 갑자기 구속이라도 되면 가만히 있겠냐며 일 심에서 무죄 판단을 받아냈고 이 심에서 벌금 이천만 원 선고에 삼백십구만 원 추징에 그쳤습니다. 수천만 원대 주식을 받은 혐의와 미공개 정보로 주식을 거래한 혐의까지 있었는데요. 증거인멸 취지로 해석되는 말을 한 점을 볼 때 관련된 부분 증거인멸을 교사하기도 했죠. 박현조 총경이 금사회 최종 보스를 보호하는 이유는 오로지 돈 때문으로 보이고 검은 돈을 버닝썬에서 세탁한 것 같습니다. 샴페인 황제 세트가 일억 팔천만 원? 말이 되냐고요. 만수르 세트의 원가를 조사해봤는데요. 아르망디 십이 리터 원가 이천백육십팔만 원, 루이 십삼 세 원가 삼백오십이만 원, 아르망디 브리골드 삼십칠만 원, 열병이 삼백칠십만 원으로 합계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불과하더라고요. 버닝썬에서 만수르 세트 한 개를 일억에 팔았으니 칠천백십만 원의 이익이 발생하죠. 어디 한 세트뿐이겠냐고요. 수백 세트를 팔아치웠으니 아무리 술장사가 물장사라며 말도 안 되는 폭리를 취한다지만 상상을 초월하는 이익 구조라서 자연스럽게 폭리의 대가로 무엇이 오고 갔을지 유추하지 않을 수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 판매하는 쪽만을 탓할 게 아니라 구매하는 쪽도 심각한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버닝썬의 만수르 세트 등 고가의 브이아이피 세트 메뉴는 린사모처럼 중국의 큰손들이 주로 구매했고 중국의 큰손들은 적게 쓰면 오천에서 많게는 하루에 일억에서 이억 원까지도 구매했다네요. 린사모가 더블 만수르로 이억 원을 찍어버렸고요. 특히 중국인들의 현찰 거래가 탈세로 이어진다네요. 탈세에 대한 의혹은 윤총경이 봐줬잖아요. 뒤로 흘러 들어간 돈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승리와 함께 박한별의 남편인 유리홀딩스 유인석 대표가 설립한 몽키뮤지엄이 이천십육 년 식품위생법을 위반했을 때 경찰이 실제 위반 사항과 다른 혐의를 적용해 승리와 유 대표가 처벌을 피했고 윤총경이 뒤를 봐줬죠. 온하준은 교구장에 의해 괴물로 키워졌기에 모든 더러운 짓을 중간 보스 온하준이 처리해 대외적으로는 온하준이 구속감인데요. 김도기에게 흠씬 두들겨 맞고 궁지에 몰리자 온하준은 공과장처럼 교구장이 모두 시킨 짓이라고 어차피 바꿀 수 없으니 시킨 대로 했을 뿐이라며 뻔뻔하게 나오면서 오로지 자신이 살기 위해 교구장의 비밀 거처를 이실직고하여 구속되는 교구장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교구장은 분노가 치밀어 올라 자신이 괴물로 키운 온하준에게 결국 당하면서 김도기가 내가 죽여줄 테니 모든 비밀을 말하라고 해 온하준의 추가 살인 혐의를 알아내어 구속시킬 듯해요. 현실에서 갑갑함을 안겼던 지지부진한 사건들을 김도기가 세상 통쾌하게 처리하면서 금사회 악인들을 때려 부수는 모습을 통해 시청자들의 묵은 갈증을 싹 해소해주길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